삼백육십오 일 묵상 시월 십칠 일 과거 위에 쌓아 올려 미래로 나아가십시오. 복음을 거부하는 이유로 복음이 너무 구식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한 태도는 전적으로 불합리하며 단지 순전한 편견에 불과합니다. 진리를 논할 때 중요한 것은 진리가 얼마나 오래되었는지가 아니라 진리의 정확성입니다. 만일 내가 새롭고 현대적인 것만 참되고 참되다고 말한다면 진리에 대한 나의 모든 생각은 분명히 바뀌고 나는 진리 그 자체보다 더 중요한 기준을 설정한 것입니다. 즉, 그것은 바로 현대성입니다. 정말로 과학적인 연구 방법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와 같이 거의 불변하는 것입니다. 과학적 연구 과제를 받은 젊은이는 일반적으로 보다 나이 많은 사람의 지위를 받습니다. 나이 든 사람은 젊은이에게 무엇을 말해야 할까요? 과거의 연구 주제에 관해 쓰였던 모든 책을 불태우고 없앰으로 시작하라고 말할까요? 아닙니다. 나이 든 연구자는 정반대로 말합니다. 그는 젊은 연구자에게 실험을 하기 전에 먼저 도서관에 가서 그 연구 주제와 관련된 모든 문헌을 읽고 이해하고 파악하고 나서 그것을 이용하라고 충고합니다. 진정한 과학적 방법은 과거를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과거로 시작해서 연구하고 과거 위에 더 쌓아 올립니다. 오늘날 보통 사람들이 성경을 읽지도 않고 복음에 잘 알지도 못하고 교회사를 읽어본 적도 없으면서 성경과 기독교 복음과 교회를 거부하는 것만큼 철저하게 비과학적인 것도 없습니다. 그런 사람이 어떤 방법을 주장하든지 간에 그것은 진정한 과학적 방법과 정반대된다는 비난을 면할 길이 없습니다. 아멘.